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한국 올림픽 축구대표팀은 21일 밤 프랑스 르아브르에서 열린 친선 경기에서 프랑스 U-21 대표팀을 3대0으로 이겼다. 현지 시간 월요일 저녁 프랑스 르아브르에서 훈련 중이던 한국 올림픽 축구대표팀이 르아브르 마린 스타디움에서 열린 친선 경기에서 프랑스 U-21 대표팀을 3대0으로 이겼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티에리 앙리 감독이 이끄는 프랑스 대표팀과 맞붙어 전반전은 0대0으로 비겼고 이어 교체 투입된 정상빈이 선제골을 넣었다. 전반 25분에는 멋진 오른발 프리킥으로 득점에 성공했다. 후반 9분 뒤 접전에서 정상빈이 프랑스 골키퍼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두 번째 골을 터뜨려 2대0을 만들었고 연장 후반에도 홍윤이 2대0을 만들어냈다. -0. 상상현이 결승골을 터뜨려 한국팀의 완승을 도왔다. 지난주 프랑스에서 훈련을 시작한 올림픽 대표팀은 지난 금요일 오후 프랑스 리그 1팀 르아브르와 연습 경기를 펼쳤고 0대0 무승부로 끝났다. 황선홍 감독은 전반전과 후반전에 완전히 다른 라인업을 사용해 선수들의 기량과 조합을 시험할 기회를 제공했다. 한상형 한국 코치 기자, 대한축구협회는 올림픽 남자대표팀 U-22, 이 프랑스 U-21 대표팀과의 친선 경기에서 승리했다고 밝혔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남자 올림픽 대표팀은 르아브르 마린 스타디움에서 열린 프랑스 U-21 대표팀과의 친선 경기에서 정상빈의 멀티골과 홍준표의 한 골로 프랑스를 21대 3-0으로 이겼다. 윤상 오전 2시 30분 한국 시간 수학. 황선홍 감독은 4-2-3-1 포메이션을 선보였다. 안재준, 부천FC, 이 최전방에 배치됐고 강성진, 서울FC, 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서 연결 역할을 톡톡히 했다. 양 사이드에는 엄지성, 광주FC, 과 전병관, 대전아시아나 시티즌스, 이 상대 골문을 노리기 위해 줄을 섰고 이강희, 경남FC와 황재원, 대구FC, 이 포진했다. 형성 미드필더 라인. 백포에는 조현택, 울산 현대, 서명관, 부천FC, 조웨이제, 부산 아이파크, 민경현, 인천 유나이티드, 골키퍼 신성훈, 부천FC, 이 배치됐다. 김천 상무. 전반전은 다소 조용했지만 프랑스가 먼저 물러나기 시작했다. 전반 15분 마티스 티엘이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날카로운 왼발 슈팅을 시도했고 후반 27분 바콜라의 날카로운 중거리 슛이 먼 포스트를 노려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프랑스의 수비가 탄탄해 한국이 쉽게 상대 진영으로 진출하지 못하면서 답답한 분위기가 이어졌다.
관빙관과 황재휘안은 각각 중거리 슛을 시도했지만 상대에게 뚜렷한 위협이 되지는 못했다. 전반 39분 왼쪽에서 황재환의 패스를 관병관이 능숙하게 막아냈고 그 뒤에 안재준이 피하려 했으나 발이 닿지 않았다. 한국팀은 전반 종료 직전 위기에서 벗어났다. 전반 45분 프랑스팀의 세트킥에서 칼리 무안도가 쏜 슈팅이 크로스바를 맞췄고 전반이 끝날 무렵 양팀 모두 득점에 실패했다.